외국 친구가 내 고향으로 오면 어떤 식으로 좀 환영을 할 것 같으세요?
아, 일단 술 한잔 해야죠.
어, 술 한잔 좋죠.
어, 막걸리 한 잔 따라주고.
어제 일본하고 한국의 정상회담이 열렸는데요. 이번 만남은 이 다카이치 총리의 고향인 나라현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회담의 핵심은 경제 협력이었습니다. 지금 아무래도 미국의 관세 압박에 더해져서 이 중국하고의 관계도 다소 좋지가 않은데 한국과 일본이 서로를 좀 전략적 파트너로 묶어야 한다는 인식이 깔려 있고요.
네요.
굉장히 화기애애했던 것 같은데요. 이번 정상회담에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는데 두 정상이 그동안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이 문화 활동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아증나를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다카이치 총리가 학창 시절에 뭘로 유명했죠?
오.
어, 춤을 열심히 추고 잘 추고요.
네.
노래를 잘했나요?
드럼도 잘해요.
어, 맞습니다.
오, 드럼도 잘해요.
오,
드러머 사진을 제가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
네. 어, 쉽지 않네요. 아, 네. 뭐,
다카이치 총리는 이 헤비메탈을 너무 좋아해서 이 대학교 시절에 밴드에서 드럼을 치기도 했는데 이렇게 같이 또 이재명 대통령과 드럼을 같이 비티에스를 같이 연주했다고 합니다.
이야, 와. 뭐 거의.
이재명 대통령도 드럼 치실 줄 아시나요?
아, 이거 쉽지 않네요. 네.
어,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드럼을 치는 게 항상 소원이었다고 말을 하면서 친밀감을 보였다고 합니다.
아.
아, 이게 캐릭터가 확실해요.
<laughs> 확실해요.
네. 확신의 센터상.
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이 대통령은 재일교포들과 만난 뒤 귀국할 예정이고요. 이제는 한일 관계가 잘 지내는 사이를 넘어서 같이 움직이는 관계로 들어갔다는 신호로 보입니다.